자, 두 가지를 묻고 있지. 이제 선분이 있고, 걔의 수직이등분선이 있어. 그걸 구해내야 되고, 일단 수직이등분선을 구해내야 되고, 그러면서 x축에, 그러니까 요거의 수직이등분선과 여기 어딘가에, 그러니까 임의로 그냥 그리면 돼. 상황 파악만 하면 되니까. 여기가 x축인데, 그 다음에 요거를 중심으로 한대. 요걸 중심으로 하고, 그 다음에 뭐 이렇게 원이 있는데 그게 하필 또 어디? 원점을 지나. 그럼 이렇게 그려놓으면 필요한 것들은 이 그림에 다 표현이 된 거. 그래서 여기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여기가 3,6이니까 자, 수직이등분선 기억해야 되지. 수직이라는 조건과 이등분이라는 조건 다 이용하면 한 점과 기울기를 구할 수 있다. 해서 자, 요 점은 뭐냐라면 1,2. 그럼 이제 기울기만 알면 되지. 이것의 기울기는 뭔데? 자, 하얀 거의 기울기는 4분의 8 하니까 2가 돼. 자, 그러면 내가 구하려는 이 수직이등분선의 기울기는 뭐가 되냐면 마이너스 2분의 1 이렇게 되거든. 아, 그래서 수직이등분선 방정식은 y는 마이너스 2분의 1x, 그 다음에 1 넣으면 2가 나와야 되니까 더하기 2분의 5야 이렇게 되겠지. 자, 걔가 x축과 만난다 라고 했으니까 x절편 y 0 넣으면 여기는 5야. 그래서 5,0이거든. 자, 5,0을 중심으로 하고 0,0을 지나니까 이건 반지름도 한 번에 구할 수가 있겠지. 자, 반지름이 얼마가 돼? 자, 이걸 지나니까 이게 중심이라 했거든. 그러니까 이 길이가 반지름이겠지. 얼마야? 25지 뭐. 5지, 5. 자, 5. 그래서 원의 방정식은 x-5의 제곱. 원의 방정식을 안 만들어도 되지. 우린 반지름 알았으니까. 자, 얘가 25다. 근데 넓이를 구해라 라고 했으니까 파이 r 제곱 25파이다. 이렇게 정리를 해주면 되겠지.